어서오세요. 우와,
와우, 열기가 정말 아주 넘치죠?
정말 달렸네요, 지금까지.
네.
저 잠깐 사람으로 변신하고 올게요.
어땠어요?
예.
고양이에서.
아, 진짜.
저희가 이 무대 전에 또 솔로 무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물배달
1,500원.
아이고야.
1,500원.
우리 판다들 재밌나요? 자, 콘서트인 만큼 우리가 더 콘서트인 만큼 우리 판다들이 또 솔로 무대를 많이 기대해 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해봤는데 어땠어요? 좋은 만큼 소리 질러!
아니, 잠깐만요.
첫 번째 무대 어머니부터 우리 얘기를 하고 가자고요.
보미 씨, 보미 씨. 아, 초심을 너무 잃으셨어요. 소리 질러! 이랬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소리 질러.
예. 아, 초심 다시 찾아서 소리 질러!
네, 오, 역시.
우리 뽐스미스. 아, 다들 어땠어요?
예.
너무 멋있죠?
진짜.
저 멋있었죠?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그 오프닝 말고 엔딩을 해야 될 것 같은 멤버.
아, 괜찮았나요, 여러분들?
네, 그런 멤버였어요.
네, 이 곡을 초롱 언니가 추천을 해줬는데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재밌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완전.
<laughs> 하영 씨도 괜찮았나요, 여러분들?
아, 그 옷 뜯기 완벽히 성공했습니다.
아,
아니, 리허설 때 몇 번 실수를 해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빨간 색깔, 파란 색깔을 잘 섞어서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까를 결국 조율을 하지 못하고 두 가지 다 보여드리자 해서 했습니다. 다음 김미몰. 자꾸 뭔가를 보여달라고, 뭔가를 달라고 하시는
에?
뭘 드리면 됐었나요?
김미.
에?
네?
뭐라고요?
아니에요.
무대 어땠어요, 다들? 완전 멋있죠?
전 제가 어떻게 했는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진짜요?
그 뒤로 잘 누웠어요? 멋있게.
모르겠어요. 눕긴 했는데.
멋있게 잘 누웠나요?
잘 찍었죠?
아, <laughs> 잘 찍어줘요.
다 오늘 집에 가서 올려줘요. 우리 모니터 해야 돼.
모니터.
네, 아무튼 뭔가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조금 네, 도전을 해봤습니다.
네. 오, 멋있었어요, 멋있었어요.
와, 너무 멋있었어요.
로미니, 뭐라고 해야 되지?
뭉페이지가 될 수 있게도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아, 너무 신나는
저 너무 너무 신났어요. 여러분도 신나셨어요? 네, 한 페이지가 되셨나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아까 전에 제가 꽃을 그 타이밍에 던질 게 아니었는데 의도치 않게 이렇게 하는데 휙 날아가서 괜찮으세요? 아, 예, 뭐 어디 부상 없으시고. 아, 네네네. 나중에 추후에 아프다고 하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아니 좀 세게 날아갔거든요.
아, 진짜요?
이렇게 쿵 이러는데 제가 또 요즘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아, 꽤나 아팠지 않았어요.
아이고야. 아, 그럼요. 투포환 선수 정도로 운동을 하셔가지고, 투포환 선수 정도로 하셔가지고 제대로 던지셨을 것 같은데.
네? <laughs> 든든한 언니가 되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 우리 워터.
아, 남주,
네.
슈퍼.
와.
Make me sweat, make me hotter.
여기 있는 물자국인가요, 이게?
네, 남주 덜 닦았어요, 물.
네, 여기 닦으셔야 됩니다.
네, 뒤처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이고,
아, 그래서 장갑을 이걸 꼈군요.
나 닦고 다니려고.
아, 역시.
저는 아르바이트를.
아니, 진짜 오토는 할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네, 알겠습니다.
아, 맞아요.
했잖아요.
네, 너무 남주랑 찰떡이지 않아요?
완전.
진짜.
아니, 근데 남주가 진짜 연습실에서도 그냥 사복에 계속 물을 뿌리면서 연습을 해서.
이게 물 뿌리는 게 연습을 안 하면 진짜 쉬워 보이는데 진짜 어렵거든요?
그치, 춤추면서 하기가.
이게 정확히 명중이 돼야 돼요. <laughs> 그 흔들리는 곳에 명중이 돼야 되거든요.
이거 어디죠?
그래서 괜찮았나요?
오.
감사합니다.
다들 영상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분장의 진심인 저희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특히 초롱 언니의 그 비둘기 연기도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대사가 없어서 너무 편했어요.
아, 맞아요. 입이 노란색으로 이렇게 다물어져 있잖아요.
네.
너무 귀여웠습니다.
그리고 초롱 씨 그때 밥 먹기 되게 힘드셨잖아요.
못 먹었어요.
립스틱 때문에.
입 벌리면 자꾸 뭐가 떨어져가지고. <laughs> 네, 힘들었는데, 오, 나름 비둘기 연기도 해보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오.
하영이 너무 웃기지 않았어요?
진짜. 전 그렇게 예쁜 도둑은 처음 봤어요.
맞아. 잘생겼어.
아니, 남주가 진짜 잘생겼지.
완전 케빈,
완전.
그래서 멤버 없어지니까 좋았어요?
주빈.
네?
멤버가 사라지니까 좋았어요?
뭐야, 다시 나타났잖아.
<laughs>
아니, 사라지게 해주셨는데. 아니, 근데 비둘기 아줌마.
네. Goodbye, goodbye.
멤버들이 사라지니까 또 생각보다 허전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그랬고요. 근데 이 정도 분장했으면 이제 다음번에는 무슨 분장해야 할까요?
아, 근데 우리 분장 차력쇼 아직 남아있는 거 아시죠?
뭐 하지?
아직 안 나온 거 하나 있잖아요, 그거.
뭐 이렇게 스포하실 거예요?
오, 잠시만요. 여기까지. 아직 여기까지.
어떤 분은 굉장히 노란색이었어요.
잠시만요. 여기까지 그만하실게요.
아유, 네네네.
그러면 우리 스포 1도 없이 스포!
뭐야, 너무 스포야.
잠시만요. 저 노력 중이거든요.
아, 네네.
그 티력 발산 좀 그만하실게요.
노력 응원해요?
네, 그래서 스포 1도 없이 다음 무대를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이제.
네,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다음 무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곡 저희가.